훈련은 왼쪽에 있네. 아이고, 프로 여기 있다.
예, 이사벨.
파란 개피?
뭐, 물 먹나?
허블캔.
오케이. 너가 하는 건 아니고.
<laughs> 너무 올라가 버리네.
뭐야 이거.
아, 미친, 이거 못 맞추네.
선생님!
<laughs> 못 본 것 해주십시오.
공발 쳐줘요. 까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?
나이스. 나이스.
고맙습니다.
아이고. 속박에 걸려가지고 인도를 쓸 수가 없었네. 어? 뭐야 이거.
또 개까비.
빅터 넉이긴 한데.
확인. 다가?
뭐야, 진공 쓴 거야?
공 나오겠는데, 저라면, 이거? 아, 얘 평타 뭐 이래, 이거.
나이스.
오케이, 진공.
뭐야 이거.
어, 뭐야 이거?
<laughs> 아니 씨. 어이가 없네.
올라가 버리네.
뭐야.
아, 잠시만요. 한번
뭐야, 나 조준도 안 되는데 난 왜 맞노?
<laughs> 저 때문에 맞은 듯. <laughs> 저 피한다고.
어,
와, 씨.
지랄노.
막공을 하네. 궁 써봤자 의미도 없으면서.
오히려 궁 쓰면 우리가 thank you 아님?
그렇지.
오히려 좋아.
이사벨 개깝치는데? 물어보러 그냥? 까비.
<laughs> 응? 꽁치 개피.
불러.
집에 가겠다.
오.
여긴 넉이긴 한데.
잡았어요?
그래? 그래? 오른쪽에 여기 둘, 여기 둘.
네.
까비?
앞에 봐줘.
오른쪽에 두 명이야.
오른쪽 두 명. 오케이. 이사벨 오른쪽에 있고. 인도 쿨이요 저.
네.
이사벨 날았다.
아, 저 날파리 새끼 저거. 안 되지, 여기 치면.
아이 빅터는 왜 저기서 나와?
나이스.
강투사! 와, 저기 안 죽어? 나이스.
히어로 랜디.
까비.
아, 날파리 새끼 존나.
오잉? 탕.
야, 아, 그거였구나. <laughs> 가시방패였구나.
가시방패.
몰랐네.
아, 이런 씨. 아, 죽었네, 씨.
진공이 나왔네.
나 한번 살려야 될 것 같은데?
와, 씨발, 이거 그냥 깡공을 쓰네.
와, 물가에 나오면서.
죽었다, 이거.
지랄 났네. 나 죽는다 이러면. 나이스.
빅터 날라와요.
난 살은 것 같아. 죽었나? 씨발.
여기 따뜻해.
이속이 너무 느려.
어.
어?
두 명이네. 세 명이네.
어, 미친. 아, 안 죽어, 근데.
어? 아이고.
아이고.
아, 또 죽어?
네.
개피 많은데.
고등 여기 따뜻합니다. 어서오세요.
나도 너처럼 바지 안 가는 회피팅 해볼까? 목걸이 먼저 가기.
그거 괜찮아, 초반에. 근데 메인탱은 나도, 근데 그거 할 때, 공 탈 때 그래가지고, 그 빵 탈 때는 바지 사야 돼.
아이.
아니면 레벨 안 돼가지고.
그래도 이거 나오니까 우리 저거 한번 try 해보죠. 린 반피.
오케이.
린, 잡으시나?
여긴 잡았거든.
나이스.
트로퍼에 세 명이야, 지금.
반피 브리핑, 반피 피 나오고.
잡기가 왜 나오냐.
빅터 컷.
오케이.
트로피 별로 없어요.
트룹부터 트룹선, 트룹선.
오케이. 나 저거 쿨 먹고 올게.
잡았습니다.
굶겼는데? 뭐야? 어디다 쓴 거야?
루베 다음.
인도, 아니, 뭐야 이거.
왜 안 죽냐?
우리 용성이구나.
응.
여기 두 명인데?
박스가 안 깨져 있어요. 어잉? 왜 걷다 갔냐?
어? 얘 죽이려고?
잡았으면 됐다.
아우, 나갔네.
저거 난 거 조져주세요.
공발이 없어가지고. 아이.
빼낼게요. 너무 one side한데?
그니까요.
그러게.
빼자? 뭐야, 한 명 빅터 나갔네?
아, 계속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그렇네.
어, 내가 죽이니까 나갔어.
아, 뭔 렉이야.
아우래.
아래 걸려. TK 왔네. 이사벨 빼냈고.
왜?
잡았어.
뭐 진공 쓰던가? 파랑 위치 보였고.
요.
일어나지 못하네. 얘 근데 아까 죽이지 않았나?
그니까요.
그러게.
아, 미친, 이게 왜 나와? 아이. 어림도 없지.
<laughs>
<laughs>
이런 게 게임?